이거 보세요. 공을 쳐는데, 공 치러 가면 사람이 이제 티박스 가면 내가 발을 이리 놔야 될지, 이리 놔야 그걸 모른다, 그렇지?
네.
그거를 설명드릴게요.
네.
여기 그림이 보세요. 여기 홀컵이 있습니다. 홀컵이. 기대가 보세요. 근데 이거 티박스가 있습니다. 티박스가 있는데, 티박스인데, 공은 여기 있는데, 이걸 어디나 바, 발을, 발을 갖다가 이리 놔야 될지,
네, 어, 맞죠. 네.
모른다니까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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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프 중요한 거는 평행선을 이어서요.
네네.
평행선, 유리면 평행선, 여기 가상선, 가상선, 그치? 저 바로 이게.
네.
여기 이제 가, 가상선, 가상선. 그린 안에서 누구 버팅 라인을 하고, 먼 거는 가상선을 저기 되고, 뭘 딱 오면은
어,
퍼팅 라인.
딱 보고,
아,
예.
그 발위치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이게 가상선인데, 발위치를 어떻게 하냐. 발위치를 똑바로 일직선, 그, 여기 맞아가지고,
Square, square stance.
음,
요거 똑바로 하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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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행선, 그치?
음.
그러니까 발끝을 갖다가 이거 쫙 그 평행선을, 평행선을 유지해야 돼.
아, 네.
평행선을, 그치? 다 이걸, 그래, 실제로 그, 요걸 설명드릴게요.
그런 것처럼.
뭐, 머리인데, 근데 바, 발이 오면, 대중형이 티박스 오면 발을 내가 일어나 보면 공 일로 가버려. 그래서 일로 가보고 공 일로 가보고. 그러니까 평행선이, 평행선, 발끝을 요래 유지해야 돼. 이거, 이거는 퍼, 퍼팅도 그렇고, 티샷도 뭐 똑같아요. 예.
여기, 여기.
티샷 있습니다.
예.
아, 예.
또 공 일로 가버려.
끝까지 봐.
일로 가버려. 그지? 반대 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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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보면 공 일로 가버려. 그러니까 항상 평행선을, 평행선을 유지해야 돼요.
여기 이제 어프로치 자, 자세.
예, 기차, 기차, 기차 내려가 서울서 부산까지 가도 기, 기차는 내려를 맞춰지질 않아요. 항상 평행선 아닙니까? 그, 그, 마찬가지로.
자, 티는 여기.
예. 항상 끝, 끝을 갖다가, 여기 이제 버팅은 아니고, 가상선이거든. 막, 그, 그, 일직선이요. 일선, 배를, 여러분 그 공이 여기로 가버렸어요. 그거 항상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티에 막 오면은 내 발을 가상선을 정해놓고 이렇게 평행선을 맞춰야 돼요. 자기가. 어떻게 마, 맞추느냐. 할 때마다 줄을 맞춰서 그러니까, 저 깃대하고 내가 그 어깨 맞춰요, 어깨. 여, 여, 옆눈으로. 어깨 맞추면 지저를 맞았다. 어깨 맞추면.
네.
이거 뭐 선을 쳐놓고 이렇게 맞추면 좋은데, 그럼 뭐 하잖아요. 그러니까 딱 오면은 저 깃대 보고 너 어깨 맞춰, 어깨. 그러면 지저를 맞았다, 지저로. 그거 벌리면 크로스 스탠스, 오픈 스탠스, 요거는 스퀘어 스탠스, 그치? 보통 요리 일자로, 일자로 했어. 일자로 하자, 이거 라인을 갖다가 평행선, 평행선. 이게 제일, 주- 제일 중요해, 여기.
중요한 거는요, 여기 왔다 갔다 시계추 받은 식으로 이 몸을 이제 익혀주기 위해 가지고 이제 실습하러 갑니다. 네. 이제 제가 쉬는데, 어, 우선 저 양현이 파트 가실 분 나오세요, 이제.
됐어. 그러니까 이분이, 예, 허리.
하프스.
요렇게 됐어요?
예. 아, 이,
니 책사 나오는 거 아이가?
이, 다, 다시.